안녕하십니까, 최강주입니다. 자, 어제 중국 증시도 좀 안정을 취하면서 그나마 어제 우리나라 낙폭을 좀 줄일 수는 있었어요. 자, 간밤에 뉴욕 증시는 또 혼조세입니다. 자, 어제는 반대로 양음양음 패턴으로 다우존스가 상승을 했고요. 나스닥이 조금 조정을 받았습니다. 자, 0.5인데 이 상단에서 이렇게 갭 뜨고 하락을 하면 좀 커 보이죠. 자, 이것도 낙폭을 축소는 한 건데, 장중에 저번에 이제 해결 안 된 1조 달러 규모의 인프라 투자가 됐어요. 해결이 됐습니다. 그래서 상원을 넘어서서 그걸로 인해서 이제 뭐 투자 확대 뭐 이런 투자 심리 개선이 된 거죠. 자, 일단 나스닥은 제가 말씀드렸듯이 고가갱신 조정, 고가갱신 조정의 패턴으로 갈 확률이 높다고 말씀드렸고요. 자, 다우존스는 신고가 갱신하고 지금 했기 때문에 오늘 밤에 조정을 받아도 사실 큰 문제는 없어요. 자, 문제는 우리 증시인데, 우리 증시 어제 좀 약한 모습을 보였죠. 근데 또 오늘 안 좋은 거는 오늘 확진자 2,000명을 확실히 넘길 것 같아요. 자, 어제 몇 시였죠? 제가 밤 9시쯤 뉴스를 봤는데, 뭐 그때 집계한 게 2,100명인가? 뭐 그랬었어요. 그래서 오늘 아마 좀 충격적인 숫자가 나오지 않을까, 좀 그렇게 보입니다. 자, 사실 예상했던 거고 지난주에 2,000명이 넘지 않을까 좀 우려가 됐었는데, 자, 넘어섰습니다. 자, 일단 그런 것들 어제 미리 조금 백신주들이 조금 상승을 좀 했었죠. 그리고 SK바이오사이언스가 자, 이제 우리나라 1호 백신이 될 가능성이 높아졌죠. 3상 통과하면서 뭐 우리나라 대통령도 뭐 확실히 밀어주겠다는 그런 의지를 보였습니다. 자, 30만원 이거 돌파했기 때문에 이따가 영상을 바로 찍을게요. 목표가 달성한 영상을. 자, 그리고 이제 어제 그런 건데 이재용 부회장 가석방에도 삼성전자는 시가 띄우고 죽었어요. 자, 제가 어제 강의에서도, 저녁 강의에서도 말씀드렸죠. 외인 수급, 기관 수급들 잘 체크해야 된다는 거죠. 자, 결국은 뭐예요? 좀 단발성의 낙폭과대 반등이었죠. 어떤 거에 대한? 그러니까 거의 정보통에 의해서 뭐 출소라 그러면 좀 그렇죠. 가석방 미리 알고 있었다. 그래서 그렇게 좀 해석할 수가 있죠. 83,000원에서 제가 우리 가지고 계신 분들은 삼성전자는 VIP 공식 리딩이 아니에요. 저는 공식 리딩 종목이 아닙니다. 근데 개별적으로 가지고 계신 분들은 83,000원에 수익 실현하실 분들은 시켰어요. 그래서 왜냐하면 여기를 한번 더 돌 가능성이 있다는 거. 어제 삼성전자 장대 음봉은 충격은 아니에요. 사실 이럴 가능성이 높았죠. 항상 어닝 서프라이즈 날도 기억나시죠? 예. 갭 뜨고, 예. 자, 이런 현상들이 포지션 플레이라고 저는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삼성전자가 또 우리 시장에 또 중요한 역할을 할 게 좀 자명해요. 근데 문제는 또 미국도 반도체 쪽이 좀 안 좋았어요, 오늘. 그래서 조금 걱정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예전에 그런 패턴이 있었죠. 미국 나스닥 오르면 우리나라 뭐 코스피가 오른다, 거꾸로 뭐 이런 얘기도 있었죠. 예. 자, 그러니까 코스피랑 뭐 코스닥이랑 반대로 간다. 예, 근데 오늘도 어쩔 수 없는 그런 개별주 장세가 될 가능성이 높아요. 자, 뭐 카카오뱅크 이제 조금 한풀 꺾였고, 예. 자, 이런데 돈이 좀 빠져나올 필요는 있어요. 근데 어제는 또 이게 외인기관이 순매수로 들어갔단 말이에요. 그제 팔고. 크래프톤, 예. 이런 것들에서 이제, 예, 좀 자금이, 예, 좀 대형주로 좀 풀려 나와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예. 자, 어쨌든 오늘 일단 반도체 섹터, 어제 하이닉스도 결국 다시, 예, 지지라인, 마지막 지지라인까지 밀려버렸단 말이에요. 이런 것도 좀 체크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일단, 예, 어제처럼 재미없는 장세는 될 거예요. 그러니까 반등을 해줘도 좀 편협하게 갈 가능성이 높아요. 예. 자, 오늘은 빠지면 좀 곤란해요. 미국 나스닥 좀 빠졌는데 우리도 빠졌다. 오늘은 좀 곤란하고, 오늘은 여기 이평선 밀집 지역 있죠. 여기를 이탈했어요. 살짝. 걸치기라고 해야죠. 이탈보다는. 그랬기 때문에 오늘 좀 하방 지지 방어력을 좀 보여줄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지지 라인은 3220이에요. 3220포인트. 여기 좀 지지해 줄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중심값은 3250. 예, 오늘은 조금, 예, 경기 민감주들이 올라올 필요가 있어요. 3270 이렇게 잡혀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자, 코스닥인데 코스닥도 어제 사실은 뭐랄까 1000개 가까이 종가에 하락을 했죠. 이거 뭐 투매급 장세예요. 근데 어제 갭이 안 뜬 걸 감안하면 사실 시장이 폭락이 나온 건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 마이너스 0.75지만 요 캔들 잡아먹힐 거라고 제가 미리 말씀을 드렸죠. 그죠? 예, 이걸 먹혔을 뿐이고 이틀을 버텼을 뿐이에요. 아래 꼬리를 좀 못 달았을 뿐입니다. 예, 오늘 뭐 달아주면 되니까요. 그죠? 자, 1040, 여기가 어제 이제 저항선 을 깨버렸잖아요. 지지선을. 그죠? 1055를 굳이 이탈할 필요는 없었어요, 어제 사실. 자, 갭라인 볼게요. 47, 1차 지지선. 1차 지지선 47, 1047, 2차 지지선 1041.5. 이렇게 보겠습니다. 1047.5. 0.5가 맞나요? 네, 0.5. 그리고 여기도 1041.5. 이렇게 오늘 지지선이고, 중심값은 53, 1053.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항은 1060 그대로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장이 좀 혼란스러울 것 같아요. 오늘도. 게다가 또 2000명 이런 거라. 근데 만약에 방향 거꾸로 잡잖아요. 만약에 방향을 거꾸로 잡으면 또 이거 1030 여기까지 또 밀릴 수 있어요. 여기까지. 그러면 조금 패닉 오실 수도 있습니다. 왜? 이거 올라올 때 골라 올라왔죠. 본인 종목은 안 올라왔단 말이에요. 근데 내려갈 땐 다 같이 내려가게 돼요. 요거 조금 주의해서 오늘 볼 필요가 있어요. 안심하지 마시고 최대한 주의를 기울이셔서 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톡방에서 리딩 계속 이어갈게요. 네, 감사합니다.